우리 감사 특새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이제 감사의 체질로 점점 바뀌어, 바뀌어 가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 다니엘의 감사를 배우는 시간인데, 다니엘이 어떤 사람입니까? 다니엘. 요즘 말로 하면 금수저 출신입니다. 금수저 아세요? 흙수저가 아니라 금수저를 물고 태어났습니다. 좋은 가문에서 귀족의 신분으로 태어났습니다. 근데 그 신분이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다니엘이 어렸을 때 나라가 망했습니다. 다니엘의 조국 남유다가 바벨론에게 멸망했습니다. 나라가 망하니까 다니엘의 금수저는 축복이 아니라 오히려 저주가 되고 말았습니다. 바벨론은 유다를 정복하고 귀족 출신 아이들을 포로로 잡아갔습니다. 다니엘은 주전 육백오 년경에 일 차 포로 때 제일 먼저 끌려갔습니다. 다니엘은 어려서 그 사랑하는 가족들과 생이별을 한 거죠. 그래서 말리타국 바벨론에서 눈물로 청소년 시기를 보냈습니다. 다니엘은 뭐 조기 유학이나 이민을 간 것이 아니라 나라가 망해서 포로로 끌려간 것이기 때문에 아무도 뭐 도와줄 사람이 없었습니다. 부모도 친척도 형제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니엘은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을 믿고 담대하게 살았습니다. 믿음을 지켰습니다. 왕이 주는 술과 음식을 먹지 않고 믿음대로 자신을 거룩하게 지켰습니다. 다니엘은 평생 감사로 살았어요. 포로 생활하면서도 뭐 가끔씩 감사한 것이 아니라 범사에 평생 감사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빈칸 한번 채워보시죠. 자, 다니엘의 감사. 다니엘의 감사는 이것을 통해서 생겨난 것입니다. 빈칸에 뭐가 들어갈까요? 다니엘의 감사는 고난을 통해서 생겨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말 아시죠? 고생을 하면 철이 빨리 든다. 부모가 가난해서 고생하며 키운 자식들이 되게 빨리 철이 들더라고요. 반면에 부모가 부자라서 부족한 게 없이 풍성하게 누린 자식들이 대개는 타락을 하더라고요. 마약을 하고 허랑방탕 생활을 합니다. 요즘 한국에서 이십 대 청년들 중에 마약하고 타락한 사람들은 거의가 보니까 부모가 부자들이었습니다. 여러분, 자녀가 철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무엇으로 분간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자녀가 철이 들었는지 안 들었는지 무엇으로 분간할 수 있을까요?
감사를 보면 압니다. 입에서 감사가 나오면 철이 든 거고, 입에서 불평이 나오면 아직도 철이 안 든 거죠. 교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입에서 감사가 나오면 철이 든 거고요. 계속해서 불평이 나오면 철이 안 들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식들이 철이 들면 엄마 아빠한테 감사를 합니다. 부모가 많이 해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그렇게 말하면 철이 든 자녀는 괜찮아요. 지금까지 해주신 것만도 감사하고 낳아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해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그런데 철이 안 든 자녀는 끝이 없습니다. 모든 것을 다 주어도, 목숨까지 주어도 감사를 모릅니다. 부모가 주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더 달라고 그러죠. 오히려 다른 집 부모들하고 비교하면서 왜 우리 집은 이것밖에 안 주냐고 불평하죠. 다니엘은 어린 시절 객지에서 고생하면서 일찍 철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게 당연한 게 아니라 감사해야 할 것임을 깨달았던 거죠. 진정한 감사는 고난을 통과할 때 생기는 것입니다. 고난 당한 만큼 감사의 깊이도 깊어지는 거죠. 여러분, 정치하는 사람들 중에 정치 구단 그런 말이 있습니다. 정치 구단, 그죠? 어떤 분야에서 구단이라는 소리는 고수라는 말입니다. 근데 이 구단이 그냥 그저 아무나 쉽게 되는 게 아니죠. 오랜 연단을 통해서 그런 경지에 올라가고 마침내 고수가 되는 거죠. 감사도 구단이 있습니다. 감사 구단. 오랜 고생과 연단을 통해서 여기 도달할 수 있습니다. 감사 구단이 되면 어떤 일을 당해도, 우리 시무대 권사님 간증하신 것처럼 정말 사고를 당해도, 교통사고를 당해도 감사할 수가 있는 거죠. 여러분, 감사 구단의 경지에 올라가시기 바랍니다. 일단으로 평생 살지 말고 자꾸 올라가서 구단이 되시기 바랍니다. 어떤 일을 당해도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다니엘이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로 다니엘은 자신의 능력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감사를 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감사했습니다. 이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 때 엄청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하루는 꿈을 꾸었는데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꿈 내용은 생각이 나지 않고 그냥 기분이 아주 나빴습니다. 그래서 바벨론의 그 박사들, 술사들을 불러서 다음과 같은 명령을 내렸습니다. 다니엘 이 장 오 절 보면, 너희가 만일 꿈과 그 해석을 내게 알게 하지 아니하면 너희 몸을 쪼갤 것이며 너희의 집을 거름더미로 만들 것이요 그랬습니다. 무시무시한 명령이었습니다. 왕이 무슨 꿈을 꾸었는지 알아마치고 나아가서 그 꿈이 무슨 뜻인지 해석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걸 못하고 못하면 다 죽이겠다, 집을, 가문을 아주 폐허로 만들겠다고 협박을 한 거죠.
아니, 무슨 꿈을 꾸었는지 말을 해야 해석을 하든지 말든지 할 텐데 자기도 기억을 못하면서 남들 보고 알아맞히라고 하니까 참 억지도 이런 억지가 없었죠. 그렇지만 왕의 명령이니까 아무도 반박을 할 수 없었습니다. 바벨론 박사들이 다 죽게 되었을 때 다니엘이 이 문제를 해결하죠. 하나님이 주신 지혜와 총명으로 그 꿈을 해석합니다. 꿈을 해석한 후에 다니엘이 하나님께 다음과 같이 감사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이 장 이십삼 절 보시면 나의 조상들의 하나님이여, 주께서 이제 내게 지혜와 능력을 주시고, 주님이 주셨다는 거죠. 우리가 주께 구한 것을 내게 알게 하셨으니, 주님이 알게 하셨다는 거죠. 내가 주께 감사하고 주를 찬양하나이다 그랬습니다. 아무도 해결 못하는 그 문제를 다니엘이 해결했는데, 보통 사람 같으면 자기가 잘나서 자기가 능력이 많아서 해결했다고 자랑했을 것입니다. 근데 다니엘은 자기를 감추고 하나님만 자랑했습니다. 내가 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다니엘은 자기 능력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라고 감사를 했다는 거죠. 자, 세 번째로 다니엘은, 다니엘의 감사는 위기를 만났을 때도 감사를 드렸습니다. 다니엘은 왕의 꿈을 해석한 일로 인해서 왕의 총애를 받게 되죠. 그래서 그 후 계속 성진, 승승장구해서 나중에 총리 자리까지 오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포로 출신이 총리가 되는 것은 이거는 보통 일이 아닙니다. 근데 정권이 지금 바벨론에서 바사 페르시아로 이제 바뀌게 됩니다. 바벨론이 망하고 페르시아가 등장하면서 위기를 만나게 됩니다. 육 장 일 절 보시죠. 다리오가 자기의 뜻대로 고관 백이십 명을 세워 전국을 통치하게 하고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총리들과 고관들 위에 뛰어남으로 왕이 그를 세워 전국을 다스리게 하고자 한지라. 페르시아 왕 다리오입니다. 페르시아 왕 다리오가 전국을 백이십 개 도로 나누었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어떤 그, 그리고 이제 방백들을 세우는데 그 도지사, 도지사 백이십 명을 세우고 그 위에 이제 총리 셋을 두어서 그 방백 도지사들을 다스리게 했습니다. 왕은 지혜롭고 총명한 그 다니엘을 수석 총리로 이렇게 임명을 했습니다.
그러자 나머지 총리 두 명 그리고 방백들이 다니엘을 시기하고 질투했습니다. 포로 출신이 굴러온 돌이 감히 페르시아 출신 자기들 윗자리에 있다는 것이 너무나 못마땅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제거하기 위해서 온갖 음모를 꾸미게 되는 거죠. 사 절 보시겠습니까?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다니엘을 탈탈 털었습니다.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다 했는데 다니엘은 아무리 털어도 먼지가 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털면 털수록 깨끗하고 정, 정직했습니다. 그래서 다니엘을 잡을 수 있는 길은 오직 신앙밖에 없다는 그런 결론을 내렸죠. 오 절 보시죠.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다니엘이 믿는 그 신앙, 하나님을 문제 삼기로 한 거죠. 그래서 육 절 보시면 총리들과 고관들이 모여 왕에게 나아가서 말하되 다리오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나라의 모든 총리와 지사와 총독과 법관과 관원이 의논하고 왕에게 한 법률을 세우며 한 금령을 정하실 것을 구하나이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 넣기로 한 것이니이다. 무슨 뜻입니까? 앞으로 삼십 일 동안 기도를 못하게 법으로 정하자는 것입니다. 만약에 어떤 신에게 기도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사자굴에 던지자는 거죠. 이 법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오직 한 사람 다니엘을 잡기 위함이었습니다. 다니엘은 매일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알고 다니엘을 겨냥해서 기도 금지법을 만들게 된 거죠. 다니엘을 시기하는 사람들이 기어코 왕의 허락을 받아냅니다. 팔 절 보시면 그런즉 왕이여 원하건대 금령을 세우시고 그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메대와 바사에 고치지 아니하는 규례를 따라 그것을 다시 고치지 못하게 하옵소서 하매 이에 다리오 왕이 조서에 왕의 도장을 찍어 금령을 내니라 그랬습니다. 왕은 사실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도장을 찍었습니다. 사실은 다니엘을 죽이기 위한 함정이었는데 왕은 그저 그냥 간신들이 자기를 높여주니까 그냥 그게 좋아서 그냥 왕의 도장을 쿵 찍어준 거죠. 우리가 이런 상황에 놓이게 되면 아마도 이제 타협을 할 것입니다. 삼십 일 동안 기도를 중지하겠죠. 그런데 다니엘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기도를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평소대로 하루에 세 번 기도했습니다. 그것도 그냥 기도가 아니라 무슨 기도를 드렸습니까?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십 절 보시죠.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평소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다음에 그의 하나님께 어, 뭐 어떠했다고요? 감사하였더라 그렇습니다. 다니엘은 기도하면 죽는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사자에게 물려서 온몸이 갈기갈기 찢겨져 죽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다니엘은 감사를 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을 앞두고 감사를 하는 것은 이건 보통 감사가 아닙니다. 감사 구단이 돼야 이 정도 감사를 드릴 수 있는 거죠. 다니엘은 어떻게 죽음 앞에서도 감사를 했을까? 하나님을 신뢰했기 때문입니다. 실수가 없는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칠 때도 그런 마음이었죠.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설사 이삭이 죽는다 해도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다시 살리실 것을 믿었습니다. 다니엘 역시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설사 사자굴에 던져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능히 건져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하나님이 한 번도 나를 배신한 적이 없는데 나도 하나님을 배신할 수 없지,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베풀어 주신 은혜만으로도 감사를 해야지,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결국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졌습니다. 다니엘의 원수들은 자기들이 이겼다고 생각했습니다. 다니엘은 백 퍼센트 사자밥이 됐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오백 년 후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렸을 때도 그랬습니다. 사탄은 자기가 이겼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은 백 퍼센트 죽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부활하심으로 사탄을 이기신 거죠. 다니엘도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개입하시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높일 때 하나님이 개입하십니다. 그리고 기적을 일으키시죠. 사자들의 입을 막아주셨습니다. 오히려 다니엘을 죽이려던 원수들이 사자밥이 되고 말았습니다. 죽음 앞에서도 감사를 드린 다니엘은 그 후 계속해서 승승장구합니다. 다리오 왕을 지나서 고레스 왕의 시대까지 총리로 성공을 누렸습니다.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다니엘의 감사를 잊지 마십시오. 위기를 만나도 감사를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감사할 때 위기가 변해서 축복이 될 수 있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으시고요, 실수가 없으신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위기는 사실 기회입니다. 기회. 어떤 기회입니까? 감사 구단이 될 수 있는 기회입니다. 승단 하나 올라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욥이 그랬잖아요. 위기 때 감사해서 욥도 감사 구단의 경지에 올라간 거죠. 그래서 갑절의 축복을 받지 않았습니까? 손해인 줄 알았는데 오히려 갑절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가장 힘들 때 감사해서 감사 구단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너는 너라서 좋고 나는 나라서 좋은 서로 다르기에 서로가 소중한 우리는 한 몸.